네, 먼저 훈장 수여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훈장증 안산 소비자 시민모임 대표 공정옥. 귀하는 소비자 권익보호를 통하여 국가사회 발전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다음 훈장을 수여합니다. 국민훈장 목련장 2020년 12월 3일 대통령 문재인. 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 정장을 왼편 가슴에 꽂아주고 계십니다. 네, 꽃다발도 받으시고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포장 수여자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